모든 것을 원래대로 되돌릴 수 없겠지. 그러나 밤의 적막을 몰아내는 여명처럼 빛이 나에게 돌아왔다.
자, 뭐 바뀐 게 있나요? 자, 삼월 세 번째 업데이트 소식, 육 주년 업데이트죠. 예, 루디 신화각성과 용병 컨텐츠 새롭게 추가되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변한 탐험, 뭐 다양한 코스튬 판매되니 업데이트. 이거 내가 코스튬 잠깐 봤는데 그 색깔 도름 있잖아. 예, 제가 말했죠. 그 지금 세븐나이츠 시스템상 커스터마이징이 나올 가능성은 없다. 그냥 기본 코스튬에서 색깔 바꾼 거 코스튬 나올 것 같다고 했잖아. 예, 그대로더라고요. 예, 현실적으로. 자, 이번 업데이트 오전 다섯 시에 진행된다고 합니다. 오전 다섯 시. 몇 시간 한다고 나와있지? 야, 가능해 이게? 우리가 믿을 것 같아 이걸? 자, 일단 수루트. 와, 야, 수루트 드디어 옷 한 벌 입네. 맨날 그냥 그 맨몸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어? 그냥 살은 쪽쪽 빠져갖고 그냥 갈비뼈 다 보이더니만 드디어 수루트가 옷 한 벌을 입습니다. 레전드 코스튬으로 나오네요, 수루트. 자, 그 다음에 세이지. 세이지도 옷 한 벌 입고요. 내일 코스튬 살 거 많네. 방덱 가시는 분들. 수루트, 세이지. 그 다음에 트루드. 와, 파프니르의 재림? 어, 트루드 간만에 또 코스튬 하나 나오네요. 밑에 또 프레이야. 야, 이거 무조건 사야겠네. 흑발? 어, 괜찮네. 요런 거 괜찮아요. 흑발 프레니아, 프레이야. 어, 내일 코스튬 예쁜 거 많이 나오네. 자, 용병단 컨텐츠 추가됩니다. 신규 피브이 컨텐츠 용병단 추가. 용병단 멜로비 올라. 야, 내일 할 거 너무 많은데. 용병단 내일 나오고요. 프레이야가 코스튬이 이렇게 두 개나 나와? 자, 이게 그거죠, 여러분. 이면의 그림자 색깔놀이. 네, 색깔놀이 코스튬. 기본 코스튬에서 이제 색깔이 틀리게 나오는 거예요. 네, 이면의 그림자 프레이야, 이면의 그림자 파이. 아마 모습은 여러분들 그냥 그 기본, 기본 복장에서 색깔이 바뀌는 거야, 색깔. 예, 트루드도 마찬가지고, 예, 프레이야도 마-, 펜리도 마찬가지, 네, 태오도 마찬가지. 색깔만 바뀌어서 나오는 거. 뭐 이런 거 나쁘지 않아요? 그죠? 어, 요런 것도 나쁘지 않아.
또 이거 강화해야 되지. 각성 강화. 예, 또 이게 지금 능력치 일에서 오 퍼센트 또 랜덤으로 올라간대. 예, 이것도 강화도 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요, 내일. 이것도 엄청 많은 재화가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거. 어? 운빨, 운빨 컨텐츠인데 약간. 예. 이게 지금 랜덤으로 일에서 오 퍼센트 붙는 건데, 요거를 또 변경을 이렇게 시켜갖고, 변경을 시켜갖고 또 그거 붙여야 될 거 아니야. 만약에 억압을 내가 강화하면은 공격력 오 퍼센트 한번 붙여보려고 이거 겁나 돌릴 거 아니냐. 그지? 어. 강화할 때마다 이게 몇 개야. 오 강까지 있는데. 오 강. 예. 요거는 또 내일 한번 해봐야죠. 얼마나 많은 재화를 또 갖고 나갈지. 그지? 자, 이렇게 완료하면은 또 뭐 방어력이 공격력 삼 퍼센트로 변하고. 근데 여러분 이게 생각을 해봐. 가지수가 <laughs> 공격력 일단 일 퍼센트부터 오 퍼센트까지 붙을 거 아니야. 방어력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생명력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열다섯 개 중에 내가 원하는 거 하나 뜨는 거 아니야. 확률 극혐일 거예요. 이전 옵션 복원도 있네. 다행히. 다행히 이전 옵션 복원도 있네. 만약에 내가 공격력 사 퍼센트가 있었어. 근데 돌렸더니 별로야. 그러면 또 사 퍼센트로 돌아가고, 돌렸더니 별로야. 또 사 퍼센트로 돌아가고, 뭐 요렇게 하겠네. 그지? 어. 자, 이제는 여러분들 이게 피브이피, 피브이 컨텐츠 구분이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예. 이걸 이렇게 조그맣게 써놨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장신구 공격력 방어력 옵션에서 피브이피, 피브이 컨텐츠 구분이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통합이네요. 통합. 명예 귀걸인데 보시면은 이게 강화를 하면 피브이피 공격력 방어력 십 퍼센트 요게 붙는 거 보이죠? 이게 장신구를 강화하면 붙는 옵션인데 요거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냥 이제 피브이피, 피브이 요 옵션이 없어지고 그냥 공격력 방어력 십 퍼센트 증가. 네, 요거만 남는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신규 천상의 장신구 삼 종이 추가가 되지요. 예. 천상의 포용, 천상의 위엄, 천상의 영광, 등급은 S급으로. 예. 뭐? 뭐야? 아, 천상의 장신구는 용병단을 통해서만 획득할 수 있구나. 아!
야, 이러면은 용병단은 미친듯이 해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예. 여러분 이제 용병단 매일 해야 돼요. 예. 용병단 매일 해야 된다. 어, 이거, 이거 우습게 볼 게 아니다, 지금. 이거 매일 해야 돼, 이거. 예. 이거 핵심 컨텐츠 돼버렸네, 용병단. 무조건 해야 돼요. 예. 저는 앞으로 용병입니다. 저 혹시 저기, 저 우리 일 시드 길드 중에 그 여자 길원들 많은 길드 있죠? 네, 용병 코리. 예. <laughs> 용병 코리 가겠습니다. 저 용병이 되겠습니다. 저. 예, 용병단도 나왔겠다. 저도 네. 어. <laughs> 이펙트 효과 이거 뭐야? 뭐 촉사이언 된 거야? 아, 촉사원이네. 촉사이언이네. 출석 이벤트. 와, 뭐냐. 육 주년 출석 이벤트. 루비 육백 개 첫날. 아, 야, 루비를 몇 개 주는 거야? 루비를 육천 개 주네, 한 달 동안. 그 다음에 이십팔 일자 오성불사 반지 주고요. 야, 주는 거 엄청 많다. 대박인데, 이거? 야, 역시 육 주년답게 막 그냥 뿌리네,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겁나 뿌리네, 여러분. 어? 그 다음에 오성불사 두 개 주네요. 오성불사 두 개. 십사 일차, 이십팔 일차 오성불사 두 개 주고. 이거 지금 대랄, 혹시 오성불사 두 개 부족한 사람도 대랄 조합 되겠네. 야, 뭐야? 각성 승리자 장신구도 줘버리네, 밑에. 어? 승리자 그냥, 각성 승리자 그냥 바로 줘버리네, 선택권. 십구 일차 각성 겔리두스 장신구 주고. 신규 조합식 추가. 아, 뭐야, 이건 또. 야, 이거 각성 대랄 나오겠는데? 야, 중날 삼십오 개 있으면 대랄 네 개 되느나. <laughs> 아니, 그리고 지금 이거 오성불사 조합식이 또 열 개가 더 추가됐잖아. 열 개. 오성불사 조합식 열 개 추가됐잖아요.
저기 이체리가 그 블랙님 데랄, 어, 블랙님 데랄 그 각성데랄 혹시 육성불사 조합식 나오면 각성데랄 만든다고 그랬거든. 그 방송에서 한번 보여준다고 그랬는데 블랙님 계정 한번 볼 수 있겠는데 내 방송에서? <laughs> 어? 야, 각데랄 나오겠네. 음, 월 오 회. 야, 용병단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우리. 여러분 지금 각성데랄 저 허, 저 만들기도 힘든 거 저거 우리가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예. 각성데랄 만들어봤자 뭐 몇 명밖에 안 나오고, 예, 그런 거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일단 못 만드는 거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지금 일단은 이 용병단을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이게 지금 미쳤어. 예, 요게 미쳤어요. 이거를 무조건 해야 돼요. 거기다가 지금 각성 포용 이거 완전 떡상했네 지금 보니까. 이건 지금 방덱하는 사람은 무조건 해야 되네 이거. 데미지 감소 삼십 퍼센트에 방어력 칠 퍼센트. 와, 이건 뭐 옵션 미쳤는데 이거. 아, 아 그리고요 제가 생각해봤는데 이것도 진짜 쓸만해. 이거 진짜 쓸만해요 이거. 이거 이번에 레긴레이프 같은 애들 이거 끼면 이거 대박이야. 인정? 레긴레이프나 뭐 프레이야 이런 애들 있죠? 진짜 생존력 진짜 많이 올라가는 거야. 이거 아마 이것도 주 메타 장신구가 될 거예요. 반경면역. 프레이야, 뭐 레긴레이프 이렇게 피해 무효화로 있는 애들 있죠? 델론즈나 이런 애들 아마 필수 장신구 될 겁니다. 이거 위험. 네, 천상의 위험 이거. 이것도 뭐 필수야 필수. 이것도 마찬가지지. 매 공격시 레긴레이프 속공이 없잖아요. 레긴레이프 이거 껴버리면 아리엘 같은 애들 빼도 되지. 이거 다 필수, 지금 필수 장신구야 다. 용병단 무조건 해야 돼요. 아시겠죠? 용병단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예.